지난 한 주간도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신 고마우신 하나님, 주님의 은혜 가운데 오늘도 예배의 자리에 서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 깊이 묵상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5월 가정의 달을 지나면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가정의 소중함을 다시금 깨닫게 하시고 부모의 수고와 자녀의 순종 속에 은혜의 질서가 세워지게 하여 주시니 또한 감사를 드립니다. 각 가정에 허락하신 사랑의 질서가 세워지게 하시고 가정마다 주님의 평안과 화목이 흘러 넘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살펴주시옵소서. 이 시간 저희 삶을 돌아보며 주님과 멀었던 삶을 고백합니다. 말씀에 귀 기울이기보다 세상의 소리에 민감하게 반응하였고 사랑하기보다는 정죄하며 감사하기보다는 불평했던 지난날의 삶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늘 주님의 마음을 품기보다는 자신의 감정을 앞세우는 저희 부족함을 주님의 자비로 덮어 주시옵고 다시 주님께로 돌아오는 은혜의 역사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풍성한 교회를 지금까지 주님의 은혜로 지켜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성도들이 믿음 안에서 하나 되어 복음을 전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다음 세대를 품고 양육하는 일에 더욱 헌신하게 하시며 예배가 살아나게 하시고 기도가 살아나서 믿음 안에서 더욱 새롭게 변화되고 거듭되는 은혜를 더해 주실 줄 믿습니다. 각자에게 맡겨주신 직분에 합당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한 섬김과 기도로 생활할 수 있도록 더욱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으로 다음 세대를 양육하는 모든 교사들의 헌신을 기억하여 주시고 그들의 수고 위에 위로의 열매와 열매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다음 달에는 제7회 D6 컨퍼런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준비하고 진행되는 모든 일정 위에 함께하여 주셔서 주님의 은혜 가운데 무사히 마쳐줄 수 있도록 주님 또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사역 가운데 하나님의 위로와 능력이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예배와 삶을 주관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